춤추려고 입술까지 발랐어. <laughs> 짜잔! 꾸러미 짱 귀엽죠? 아니, 갔는데 이게 너무 딱 보여가지고. 도란이 저기 앉아가지고 저 노려봐요. 막장이 없네?
막장이 없어요.
초고추장 먹을까요?
저는 간장 찍어 먹을 거거든요.
전 둘 다 먹는데.
그러면은
김치마가 위험해. 응.
너 고등어 먹어?
응. 어느 정도가 한 잔이야?
그냥 너의 한 모금.
한 닦을까?
자, 세 번째 입. 아씨, 나 볼록 나온다고. 세 잔째. 나도 안주 맛 좀 보자. 너 나 이런 배 처음 보지?
어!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
여러분들도 짠! 근데 생각보다 아직 티가 많이 안 나긴 한다.
그치?
응.
이거 보면 잘 많이 안 날 거라니까?
여러분, 나 파란색으로 염색했어. 알아봐줘. 나 밑에 파란색이야.
<laughs> 한 잔이 좀 긴 편. <laughs>
남은 것까지 싹. 야, 근데 내가 방금 새로 따라왔는데 왜 나랑 비슷해?
응. 얼음이 녹았잖아.
음향한 개그?
음흉한 개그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음흉한 걸 좋아하는 거예요.
근데 얘도 그렇게 싫어하지 않음.
내 이미지 지켜줘.
이미지 지켜줘?
응, 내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그게 있잖아.
너의 약간 귀엽고 그런 이미지?
응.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는.
어차피 너 방송 안 하잖아.
<laughs> 너처럼 야스빌런은 아니래잖아. <laughs>
아, 근데 야스빌러는 내가 맞는데 야스빌러는 내가 맞거든? 나 지금 물에 처음 먹어봐서 사실.
아.
이건가?
짱 시원했었어.
뭐야, 왜 차분하심은 뭐지? 여러분, 나는 언제나 야스만 외치는 스트리머가 아니야. 나는 언제나 야스만 외치는 스트리머가 아니야. 방장님 야스도 외치는군요. 맞죠? 술, 여자, 담배, 야스만 있죠. 아. 아니야. 너네들이 다 오해한 거야.
오예.
아니, 내가 예전에 한번 촬영이 있어가지고 아는 이제 스머 언니랑 촬영을 갔다가 이제 편집자님이랑 다른 편집자님이랑 해가지고 넷이서 술을 먹었대.
응. 응.
근데 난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내가 야스라고 외쳤다는 거야.
응. 그건 나쁜 것 같아. 어, 너 닮았어. 웃으니까.
<laughs>
당근.
아니 왜? 왜? 뒤끝없이 깔끔한 그리고 성장형 미드라이너가 되어버려서 지금 여러분 지금 안에 이게 스포츠 탑이거든요?
<laughs>
이게 크롭티였거든? 원래 여기까지 왔었는데 올라갔어.
몇 살?
어 맞아, 뱃살이랑 함께 성장했어.
방송 안 하고 춤추려고 입술까지 발랐어. 도라니가 그랬어, 이건.
도라니까 그랬어?
어, 여기 이렇게 찝었거든.
아 진짜?
어.
향해 바이바이. 안녕.
안녕.
방송할게요 우리. 안녕.